아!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부끄부끄. 오늘은 지금 생월인데 요즘 에스파 지젤에 닮았다는 댓글이 많아서 지젤 사진을 보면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혼날 것 같아, 지젤 팬들에게. 근데 그렇게 닮았다고 그런 소리가 많아서 너무 기뻤어요. 그러면은 먼저 컬러 렌즈를 끼려고 합니다. 끼고 올게요. 아, 켜봤습니다. 그레이 칼라 렌즈. 좀 오늘은 메이크업을 평소대로 아니라 진하게 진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항상 같은 메이크업이라서 내가 할 때는 기대됩니다. 먼저 베이스 메이크를 합니다. 이거 라시포제 미용 유튜버 같아. 이렇게 찍어본 적이 처음이야. 내가 메이크업을 잘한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특징을 가지고 따라 해보려고 합니다. 지젤가 너무 피부가 하얗네. 하얘. 그래서 피부를 하얗게 만들어 봐야지. 잘할 수 있는지 걱정되네. 바니라코. 파운데이션을 평소에는 별로 안 써요. 뭔가 뜨겁게 되는 거 싫어서 평소에는 안 하는데 이거 너무 하얘져요. 바니라코가 너무 하얘지니까 오늘은 좋을 것 같아서 어? 하얘지고 있어. 컨실러도 어디? 컨실러도クマを消して、この辺も消して、この辺消して、眉毛も消して。 제가 요즘 K-팝을 잘 몰라서 솔직히 여러분의 댓글을 보고 알게 됐어요. 근데 알아보니까 너무 예쁘고 기뻐요. 근데 팬들한테 혼나지 않을까 걱정이 되네요. 근데 알아보니까 지젤 찬이 호륜이구나. 호륜? 하프. 일본이랑 한국의 호륜이구나. 네. 너무 하얘졌나? 이제부터 시작이죠. 베이스업을 이 정도로 될 것 같아. 이 정도로 하고 마이게. 근데 요즘 사진을 보니까 마이게는 앞머리를 내리고 있어서 잘 안 보이네요. 이感じ. 눈 메이크업은 핑크? 핑크 오렌지를 쓰는 것 같아. 핑크, 핑크. 全体的にピンク。ラメ、ラメラメです。ラメラメにしてみよ보여요? 라메라메にして 먼저 어떻게? <laughs> 잠깐만. 아이라인を引いてみよう。 옆에 이렇게 옆에 길게, 옆에 길게. 맞아. 옆에 길게. 응. 응, 좋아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여기에 쓰는 거 처음이라서 이렇게 조금만. 하고 だけどキリッとさせたいけどなってるかな、ちょっと。できた？いい感じ？涙袋の印象が強いですね。がっつり描いていきます。で、キラキラですね、目元は。キラキラに。어둡나?
눈이 좀 좋은 것 같아. 너무 얼굴이 작으니까 여기 이걸로 없애 보이게? 작게 보이려고. 쉐딩. 입은 크게 보이려고 이렇게 코는 슈트してる。目と目の間。この辺。흰수 반짝반짝하게 보이게 여기 중간에 이렇게 이렇게 뽕뽕뽕 뽕뽕 뜨겁게. 全体的にして。
중간 안에 오케이! 이제 머리를 하고 올게요. 메이크업 완성! 갔다 올게. <laughs> 어때요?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지젤 메이크업 잘했어요? 잘했는지 모르겠다. 근데 이렇게 앞머리도 있고 하고 <laughs> 뭔가 내가 아닌 것 같아. 이렇게 진하게 화장하는 거 오랜만이다. 진하게 해봤습니다. 이렇게 눈부도 눈이 다르다. 역시 렌즈를 끼니까 달라졌어. 너무 진하게 했나? 사진만 보면 화장을 이렇게 하는 것 같아서 해봤는데 오늘 처음으로 메이크업 영상을 찍어봤는데 재밌었어. 입니다. 근데 썸네일을 찍어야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이렇게? 모자 쓸 때도 있어서 모자도 써볼게. 또したらいいの? 이거 어떻게? <laughs> 이렇게. 아닌가? <laughs> <laughs> 요요. 앞머리 없을 때도 있으니까 이렇게. 제 동영상을 봐줘서 너무너무 기뻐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여러분 많이 많이 해주세요. 바이바이. <laughs>